십일월 삼일 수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러라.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열두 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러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 절망의 나락에서 만난 예수님의 자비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어떤 것이 가장 고통스럽습니까? 아, 역시 아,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을 때 아, 얼마나 고통과 통분이 일어납니까? 우리는 영원한 죽음을 알아요. 그러나 영원한 생명도 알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천국에서 그가 그리스도인이 됐다면 재회할 수 있기 때문에 소망이 있어서 찬송도 부릅니다만은 지옥 가면은 이미 갈리면 영원한 이별이기 때문에 울어야 할 마땅한 이유가 있어요. 사실은. 네.
아, 그런 상황에서 주님은 주님의 능력이 어디까지인가, 메시아는 어디까지인가. 메시아는 오늘 우리를 치료하는 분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는 메시아는 죽은 자를 살리는 창조의 능력이 있는 분이에요. 세상에 육만 죽이는 자들은 많았어요. 네로도 그랬고 수많은 독재자들도 그랬고 저 북한의 김일성 삼 대들도 수많은 그리스도인들과 양민들을 죽였어요. 죽이는 것은 권력자가 할 수 있어요. 파괴하는 것은 마귀의 수하에 있는 자들의 능력이에요. 그러나 살리는 것은 절대로 못합니다. 쉽게 우리는 이런 말을 흔히 하잖아요. 어, 오늘 돈 많이 가진 사람들이 거대한 집은 사도 오늘 홈은 살 수 없다. 좋은 것은 절대로 돈으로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엄청난 크게 뭐 퀸 베드를 살 수 있어도 아주 달콤한 수면은 결코 살 수 없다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는 역할이 너무나 생산적이고 긍정적이고 오늘 생명적이라는 걸 보여줘요. 오늘 주를 믿는 자녀들이 이 특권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우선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을 먼저 만납니다. 그 회당장은 보통 유대인들 열두 명 모이면 회당 하나 세운다 그러지 않습니까? 거기서 율법을 반포하고 예배를 합니다. 그 일을 관리하는 사람들이 회당장이에요. 그러니까 회당장이라고 했지만 한 세 분이 있어요. 그래서 설교를 감독하고 교회를 관리하고 그 다음에 또 예배를 주관하고 심지어 또 말씀 강론하고 이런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목사하고 가장 흡사한 일이 회당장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은 구약의 어떤 그 제사장직을 맡은 자로서 굉장한 어떤 자부심도 있는데 문제는 이 집안에 아이가 죽었다 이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참 통분하며 얼마나 좀 안절부절하겠어요. 그 가운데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늘 이런 사건은 하나같이 신뢰적 사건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모든 사람을 죽인, 죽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오신 분은 아니에요. 모든 중풍병, 모든 안진뱅이, 모든 혈루증 환자를 치유하게 오신 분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걸 다스림으로 주님은 혈루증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고 죽음보다 위대하신 분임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주님은 필요에 따라서 이런 일을 능히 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자, 오늘 여기 보니까 그럴 때 사십삼 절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아이가 여기 치고 들어왔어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 한 가지 묵상해 볼 만한 일이, 회당장은 아주 젠틀하고 예의를 갖추고 오늘 예수님 앞에 집에 오기를 간구했지만 급한 이 혈루증 아이는 피가 흘리면 부정하기 때문에 공동체에 접근권이 없습니다. 이게 레위기서의 규정이잖아요. 부정한 자는 부정하다고 말을 하면서 사람들이 벗어나게 해야 돼요. 이건 전염을 예방하는 것이요, 공동체 전체에 어떤 염병이 도는 걸 막기 위한 하나님께서 어, 일종의 공동체의 위생 상태를 어, 지킬 수 있도록 한 거예요. 근데 사회적으로 매장되는 거죠.
여러분, 뭐 우리나라의 그 어, 나병 환자들도 소록도로 다 몰려가서 거기서 거하게 되고, 또 마지막에 이제 거기가 소록도의 섬이 되는 것도 아마 이런 서울 근교나 도심에 결코 있기에 여러 사람의 눈과 눈초리와 또 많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아, 뭐 나치 같은 경우는 다 죽여버렸죠. 장애우들 다 죽여버리고 뭐 게르만족이라도 죽여버렸어요. 그건 아주 아주 극단적인 아주 여러분 오늘 인종주의, 아주 우생학적 인종주의의 어떤 우월성을 추구하는 아주 악한 생각이죠. 네? 사람의 볼 때. 근데 우리 주님은 혈루증 환자도 품어주시고 죽은 자도 품어주시고 과부도 품어주시고 오늘 회당장도 품어주시고, 이게 바로 천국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우리는 이 주님 앞에 급할 때는 인터셉트를 해라. 오늘 먼저 부르는 자가 주님의 응답을 받는다 하는 귀한 진리를 배울 수 있어요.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는 순서가 있는 게 아니에요. 다급한 사람, 절박한 사람, 오늘 이 무리 가운데서 자기를 드러낼 수 없지만은 조용히 와서 어쩌면 이 아이의 입장에선 수단과 방법을 가르지 않고 예수님에게 접촉만 해도 나을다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회당장이라고 해서 여러분 예수님이 앞으로 뭘 할 수 있으면 해주십시오, 이런 아주 완, 아주 어, 어떤 면은 어, 거리감이 있는 믿음보다는 솔 목김만 닿아도 믿겠, 어, 될 어, 수 있겠다는 이 믿음, 이 믿음이 더 센 거죠. 대선 믿음 사람들이 먼저 주를 찾게 되고 먼저 응답받습니다. 네? 급한 사람이 먼저 절박하게 기도합니다. 간절함이 있어요. 뭐 이것저것 여유 있는 사람은 간절함이 없어요. 주님은 간절함 순서대로 여러분 찾아가고 시선을 준다는 사실 혹시 아세요? 오늘 두루두루 다니면서 오늘 주님이 자기를 향하여 자기를 전심으로 찾는 자를 찾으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계급도 아니고 학벌도 아니고 오늘 소위 스펙도 아니고 오늘 뭐 금수저냐 흙수저도 아니고 오늘 내 간절함만으로 승부 보니까 여러분 소외된 사람들이 그처럼 응답을 많이 받은 겁니다. 어? 오늘 남편 다섯 있는 여인이 응답받은 거고, 막달라 마리아가 응답받은 거고, 귀신 들린 그 여인이 응답받은 거고, 여기 십이 년 동안 혈루증으로 앓는 여인이 응답받은 거고, 내 문제가 절박하잖아요. 오늘 이 절박함을 안고 있는 사회에서 소외된 사람들이 주님 찾지 못하면 그야말로 도루묵이요. 고통만 당하고 사회적인 패자가 되고 루저가 돼서 끝나는 거예요. 그 기회에 주님을 찾으면 반전이 돼요. 잃어버린 세월을 보상받을 수 있어요. 오늘 어디 가서 원망하고 세상이 불공평하다, 대한민국이 나한테 해준 게 뭐냐 이러고 다닐 시간에 주님께 손을 내밀라 이 말이에요. 네? 이게 바로 오늘 사는 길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보세요.
사십사 절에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아, 이게 바로 주님의 능력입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이 자기가 혈루증 앓는 여인인 걸 보고 정면으로 갈 수 없어요. 사람들이 얼굴을 알면 안 되니까 아마 얼굴을 가리고 몰래 뛰어가서, 그러나 무리를 뚫고 갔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딱 잡았는데 즉시 나았다. 믿음은, 이 구약의 율법은 오늘 우리에게 자기 의를 갖춘 사람만이 주님을 만나게 만들지만, 신약은 은혜로 갈급한 사람이, 간절한 사람이, 소원 있는 사람이 주님을 만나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은총의 원리를 잊지 마셔야 돼요. 그랬더니 사십오 절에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고 예수님 물으셨어요. 얼마나 놀랬을까요? 왜? 몰래 가서 만졌는데 사람들 속에서. 그럼 여러분, 예수님은 누가 만지긴 만졌는데 몰라서 물었을까요? 아닙니다. 자, 우리는 어제 무슨 큐티 했습니까? 오늘 등경 위에, 이 우리는 이 등불을 등경 위에 둔다 그랬어요. 우리는 그릇으로 덮거나 상 아래 두지 않는다고 했어요. 믿음은 공중 앞에 드러내는 것이 주님의 영광이고 주님의 목적이에요. 그랬더니 뭐라고 했습니까? 사십칠 절에 여자가 스스로 숨길 줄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 여인의 고백 위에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질병에서 영원 구원을 받게 된 겁니다. 우리 이어령 어, 교수가 이화여대 교수 지나면서 아주 지성의 상징처럼 그렇게 있다가 소위 겸손하게 그리스도에게 무릎을 꿇고 세례를 받고 영접했어요. 제가 이제 온누리교회에 있을 때 그 일이 벌어졌어요. 그러면서 그분이 지성에서 영성으로 하면서 지성은 번뇌케 하지만 영성은 우리를 구원케 한다 하면서 그는 많은 지성인들에게 영성이 있어야 구원이 있음을 고백하는데 그 영성은 주를 믿는 겁니다. 네? 철학이 아니에요. 오늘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자, 이, 이 사건이 있은 다음에 이제 회당장 집에는 아이가 이 아이를 고치는 사이에 아이가 죽었다는 거예요. 자, 주님은 아마 의도적으로 시간을 끌었다고 볼 수 있어요. 자, 많은, 많은 여러분 아시는 대로 막달라 마리아, 이 베다니의 막달라 마리아 집에서, 어, 마리아 집에서 그 어, 나사로 있지 않습니까? 그 앓고 있다가 죽었잖아요. 늦게 주님이 이틀을 더 유하시고 죽을 때까지 기다리시고 난 다음에 올라왔잖아요. 그때 마리아나 마르다나 굉장히 통분히 여기면서 예수님께 막 조금만 일찍 오셨어도 좋았을 터인데 어떻게 이렇게 타이밍을 놓치셨나이까? 주님이 오실 때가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주님이 일하실 때가 최고의 타이밍이에요.
내가 어느 날 어떤 글을 봤더니 대부분 역사를 움직인 사람들의 모든 사역이 육십오 세 이후에 했더군요. 육십오 세 이후. <laughs> 오늘 실버를 사는 여러분들, 당신들의 전성기입니다. 아, 소망을 가지고 세상은 폐품처럼 취급할 때 꿈을 가지고 집중하면 역사를 바꾸는 위대한 작품, 위대한 어떤 발명, 위대한 발견 가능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오늘 여기 뭐라 그랬어요? 자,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나사로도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할 때 오늘 죽은 것을 알고 비웃을 때 아이의 손을 잡고 아이야 일어나라. 나인성 과부의 그 관짝 안에서 청년아 일어나라. 말을 들어요. 이 말은 죽은 자도, 여러분 오늘 죽어서 분리되어서 그가 낙원에 있든 음부에 있든 간에 부르면 그 들어와서 도로 돌아오는 겁니다. 명령을 하면 지상에 있지만 낙원에 있든 오늘 지상에 있든 어디에 있든 주님이 명령하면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게 하십시오. 이게 능력이에요. 그랬더니 여러분 보세요. 오십오 절에 그 영이 돌아와. 어디서 돌아왔겠어요? 구천에 떠돌던 영이 돌아온 게 아니고 낙원에 있던 영이 돌아왔든지 돌아와서 곧 일어났어요. 여기서 보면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불어넣었던 그 생기, 그 영이 떠나면 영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땅으로 꺼진다는 말처럼 영의 세계 속에 심판받는 자리가 있는데 주님은 이 지상에서도 영원을 통치하며 사시는 분임을 알 수 있어요. 오늘 그 전능하신 주님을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능력의 주님, 죽은 자도 살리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인생 맡기며 삶을 맡기며 나의 건강을 맡기며 믿음의 행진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